28절입니다. 사도행전 5장 28절은 그들이 신문 내용은 첫째는 가르치지 말라고 명령한 것을 어겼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사도들은 사람들에게 순종하는 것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한 일입니다라고 답변했습니다. 즉 하나님의 권세가 사람의 권세보다 더 위대하며 자신들은 하나님을 섬기기 때문에 마땅히 하나님께 순종해야 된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예루살렘에서 당신들의 가르침으로 가득 채워졌다는 것입니다. 즉 기독교 신앙을 전파함으로써 자신들의 전통과 풍속을 파괴하고 백성들을 동요시키고 있다는 것인데, 이에 대해 사도들은 여러분들이 나무에 매달아 죽인 그 예수님을 일으키셨습니다인데, 이 말은 죽은 자와 부활과 내세를 믿지 않는 사두개인들에게는 실로 충격적인 것이었죠. 세 번째로는 이 사람의 피에 대한 책임을 우리에게 돌리려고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면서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리십시오 라고 외쳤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것이 알려지게 되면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죽게 한 피에 대한 책임을 자신들이 지지 않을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사도들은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자신의 오른편에 높이 올리셔서 통치자와 구세주로 삼으시고 이스라엘이 회개하고 죄 용서함을 받게 하셨다고 대답하였습니다. 말하자면 그들이 회개하기만 하면 예수님을 죽인 죄까지도 다 용서받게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32절입니다. 32절은 이 일들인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 승천, 그리고 그를 통해 구원을 얻는 일들인데요. 사도들은 이 사실을 직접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생활로 체험을 한 증인들이죠. 또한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도 역시 그 사실을 증거해주는 증인이 되신 것입니다. 33절에는 몹시 화가 나서가 나오는데 여기서 둘로 가르다의 미완용으로서 가슴이 찢어져 나갈 것 같은 분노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이곳과 7장 54절에만 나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죽였다는 죄책감 때문에 괴로워한 것이 아니라 자신들이 예수님을 죽였다고 말한 것에 대한 분노를 하였습니다. 이제 법정의 정의는 사라졌고 재판관들은 이성을 잃고 성난 맹수처럼 이빨을 드러낸 채 사도들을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34절에는 가말리엘이 나옵니다. 사도들과 유대 교권주의자들의 격렬한 논쟁이 벌어지고 있을 때 가말리엘이 나서서 중재 역할을 하였는데, 그는 첫째는 바리새파에 속해 있었고 바리새인들의 공회에서 사두개인에 비해 소수였지만 당시 유대 사회에서 더 많은 영향력과 존경을 받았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는 율법 교사는 율법을 해석하고 가르치는 일을 하였습니다. 세 번째로는 모든 백성에게 존경을 받았고 그는 랍비들 중에서도 선택된 7인의 라반, 즉 랍오니 중 한 명이었고 그의 아버지 역시 라반인 시므온, 할아버지는 유명한 힐렐이었다고 합니다.
바울의 스승으로서 율법의 영광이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온전하면서도 박학하였다고 합니다. 지식이 많은 박식하였다고 하는데 그는 노년에 기독교로 개종됐다는 말도 있습니다. 그의 논지는 인간의 결의나 행동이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지 않도록 하라는 것이었습니다. 35절입니다. 35절은 이스라엘 사람들이여 라고 하는데 베드로와 같은 호칭을 사용했으며 영예로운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이 경솔하게 행동해서는 안 된다는 충고가 암시되고 있습니다. 신중하게 생각하십시오. 너를 위해 네 마음을 붙잡으라. 자신을 살펴보라는 뜻인데요. 하나님의 백성은 남을 탓하기보다 먼저 자신부터 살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두 가지 역사적 신뢰 사례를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36절입니다. 36절에는 드다가 나오는데 파도스 총독 시대에 드다라는 마술사가 사람들을 요단강으로 데리고 가서 자신은 예언자이며 요단강 물을 갈라 사람들을 쉽게 건너게 할 수 있다고 선전했기 때문에 파도스는 이것을 진압하고 주동자를 죽였다라고 합니다. 아마도 드나는 헤롯 대왕이 죽은 후 무수히 일어난 반란의 지도자 중 한 명이었다고 생각할 수 있다고 합니다. 17절에는 유다가 나오죠. 이 사건은 드다 사건보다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 반란은 구레뇨 총독 밑에서 인구조사가 행해질 때 일어났던 일인데 AD 6년입니다. 이 인구조사의 목적은 로마 제국에 바치는 세금을 확정하기 위한 것이었으므로 유다는 가이사, 즉 황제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은 하나님을 모독하는 게 된다고 주장하여 반란을 일으켰는데 그러나 드다의 경우처럼 진압되어 죽임을 당하거나 타 지역으로 흩어졌다고 합니다. 18절과 39절은 손을 떼고 그대로 내버려 두십시오라 나오는데 가말리엘의 결론적인 권고입니다. 그 이유는 이 사람들의 계획이나 활동, 즉 사람에게서 나온 것이라면 망할 것이고 두 번째 하나님께서 나온 것이라면 그들은 없애지 못할 것이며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 될 수 있을 것이다 입니다. 여기에서 가말리엘은 제사장들의 행동이 하나님에게서 나온 것으로 생각하고 있음을 알 수 있죠. 18절과 39절은 손을 떼고 그대로 내버려 두십시오라 나오는데 가말리엘의 결론적인 권고입니다. 그 이유는 이 사람들의 계획이나 활동, 즉 사람에게서 나온 것이라면 망할 것이고 두 번째 하나님께서 나온 것이라면 그들은 없애지 못할 것이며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 될 수 있을 것이다 입니다. 여기에서 가말리엘은 제사장들의 행동이 하나님에게서 나온 것으로 생각하고 있음을 알 수 있죠. 40절입니다. 40절에는 풀어주었다가 나옵니다. 살기등등한 공회 회원들은 가말리엘의 권고를 받아들였고 매질하였습니다. 아마도 40에 한 번 감한 매였던 것 같으며 공회에서 때렸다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전에 말했던 것처럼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하지 말라고 명령한 후 풀어주었다고 합니다. 41절입니다. 41절은 기뻐하며 공회에서 나갔다는데 사도들은 자신들의 고난이 주님께서 예언하신 대로 이루어지는 것이며 또한 그 고난에 어느 정도 동참한 것으로 생각하였습니다. 따라서 자신들이 그 이름 때문에 모욕을 당할 만큼 가치 있는 자로 여기심을 받게 된 것을 영광스럽게 여겼습니다. 그들은 세상의 수치로 여기는 것을 기쁨으로 여겼고 십자가를 오히려 자랑거리로 삼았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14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42절입니다. 42절에는 날마다가 나옵니다. 시간을 초월하여 매일 하루 종일을 의미하는데 성전에서 그리고 집집마다 장소를 초월하여 어디서든지이고요. 예수님은 그리스도인데 초대교회에서 사도들과 복음 전도자들이 선포했던 설교의 핵심이었습니다. 끊임없이 가르치고 선포하였는데 산헤드린의 위협적인 명령을 정면으로 거부하고 예수님은 그리스도고 약속된 메시아이심을 끊임없이 쉬지 않고 가르치고 선포하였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